이게 희귀템이죠. 미니카는 지금도 타미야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지금 안 나오는 게 비싸요. 프라모델은. 이렇게 100원, 200원 했던 거 요런 게 비쌉니다. 요거는 좀 싼 거예요. V건담 5,500원인데 요거 뭐 15,000원짜리도 있고 그래요. 스쿠터 이런 것도 4,500원 싼 거예요. 싸서 산 거예요, 이거. 이거 비싸요. 지금 안 나오는 게 비쌉니다. 지금 안 나와서 엄청나게 가격이 비싼 게 대표적인 게 바로 조립식 총이죠. 조립식 총은 뭐 기본 아무리 싸도 10만원 넘죠. 이런 건 비싸죠. 갤럭시 보기 1980년대도 나왔죠. 이런 건 비쌉니다. 5만원. 이거 싸게 샀어요. 지금 이거 한 7만원, 8만원? 뭐 어떤 사람 10만원에도 팔던데. 요거랑 저런 것도 비싸죠. 저거 로스터. 저것도 아카데미에서 옛날에 나왔던 거. 저것도 5만원 주고 샀습니다. 저런 건 비쌉니다. 저 모터 하나로 가는 거예요. Motorize. 저 motorize, motorize. 저기 일반 모형, 그러니까 모터로 안 가는 거는 지금도 나와요. 저게. 저 3만원이면 사요. 2만원이면 사요. 근데 저기 모터로 가는 건 이제 희귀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비싸요. 저것도 1980년대에 나온 건데 지금 아쉽게 그 뭐 고전 장난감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1980년대 제품은 저런 제품이 없어요. 1980년대도 저런 제품 있었단 말이에요. 저런 제품 되게 정밀한 제품. 미니카인데 뭐 저번에 설명했지만 이렇게 막 뒤집어지는 거, 막 작동한 거, 되게 디테일한 것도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건 없고 1980년대 제품이라 그러면 대부분 어떤 제품이냐면 유아동, 그 유아용 이런 장난감 있잖아요. 이런 것들밖에 안 팔더라고요. 이런 거나 이렇게 애들용으로 나온 거 있잖아요. 애기들 가지고 노는 거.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1980년대 제품은. 1980년대 제품 중에서 막 그 디테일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가 발견한 게 요겁니다. 요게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걸 조립을 했었습니다. 이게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3학년 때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가 몇 년도지? 1987년? 88년? 87년 같아요. 87년인 것 같아요. 왜냐면 88년도 9년도에는 제가 모터로 움직이는 걸 그 앞마당 길에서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요게 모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요게 그 모터로 나오기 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자생과학이라고. 지금 당시에 500원에 나온 겁니다. 500원에. 500원에 나왔다는 것만 봐도 이게 이제 되게 오래된 걸 알 수 있죠. 요거 2만원 주고 샀는데 2만원이면 싸게 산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요걸 제가 왜 기억하느냐. 이 겉에 모양만 봐도 딱 기억이 나요, 이게. 왜 기억을 하느냐. 요게 지금 요 스프링 있잖아요. 요 스프링. 요게 쿠션이 돼요. 바퀴가. 이게 여기 보면 지금 여기에 바퀴 앞바퀴를 보면 하나하나 따로따로 끼우는 거잖아요. 요 앞바퀴가 여기 쿠션이 됩니다. 그래서 쿠션, 쿠션, 쿠션 하면서 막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요 쿠션, 요거. 그래가지고 이게 기억이 빡 나는 거죠, 이게. 그리고 이게 뒤쪽도 쿠션이 되는데 뒤쪽 쿠션은 좀 다른 방식인데, 아, 요렇게 요게 눌러져 가지고 아마 쿠션이 되는 걸 거예요. 이게 아마 이게 뒤쪽이 살짝 들릴걸요, 아마? 이게 뒤축이 이게 약간 들리는 겁니다. 이게 여기 지금 뒷바퀴가 이렇게 꼽히는 거거든요, 샤프트가. 요게 스프링이 밀어서 이게 약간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르면 쿠션이 앞바퀴 뒷바퀴 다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상태는 곰팡이 썰고 되게 안 좋지만 비닐 밀봉이 일단 되어 있어요. 비닐 밀봉이. 비닐 밀봉이 되어 있으면 플라스틱이 잘 안 상해요. 공기랑 접촉이 덜 되기 때문에. 여기 모터가 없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좀 디테일하게 나왔죠. 이 쿠션이 있어서. 이게 정확하게 언제 나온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조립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걸 하나를 더 구해야 돼. 저는 이런 레어템은 하나가 있으면 조립을 안 해. 아, 로드러너 보기. 스티커 정말 간솔하다. 자생 ING. 아, 타이어도 기억이 나. 제가 원래 어릴 때 기억에 제가 거의 천재급입니다. 제가 막 4살 때, 3살 때 막 기억을 다 해요, 제가. 그래서 엄마도 막 깜짝깜짝 놀라고 막, 헉? 니 그거 왜 하는데? 엄마가 또 그랬고, 나 다 기억나는데 왜? 헉? 니 어째 그걸 기억하노? 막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 말도 잘 못하고 하는 애가 그때 그 기억을 생생하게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미친놈이라 그러겠지만 약간 환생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끔 많이 해요. 왜냐면 그 유모차 끌고 다닐 때 있잖아요. 유모차. 이게 걷지도 못해서 그 있잖아요. 그 보행기 동그란 거 바퀴 막 끌고 다닐 때 그거를 끌고 다니던 나이 때 되게 어른스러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거 예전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또 얘기하겠다. 뭐였냐면 그때 제가 초코파이 있잖아요. 초코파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갓난아기일 때부터 엄마가 한 입 베고 주잖아요. 그거 안 먹었어요. 왜냐면 그 초코파이 엄마 침 묻어 있다고. 더럽다고. 아, 진짜 그랬어. 엄마가 신기한 거야. 말도 잘 못하는 애기가 자기 엄마가 한 입 물고 초코파이 한 입 물어서 딱 주면 안 먹는다 그러는데 초코파이 완성된 거 딱 주면 잘 먹으니까. 한 살은 아니지. 한 살 좀 넘었겠죠. 몇 살, 한 3살 땐가? 그랬을 거예요.
엄마가 너무 신기하니까 이름까지 기억합니다. 수란이 엄마라고 있어요. 수란이 엄마. 수란이 엄마가 그 조평공사 염려동에 살았는데 그 엄마를, 아니 수란이 엄마가 아니지 완이 엄마인가? 그걸 불렀어요. 엄마가 신기하니까 야, 얘 봐봐라. 얘 엄청 신기하다. 이거 봐봐라. 그래서 엄마가 초코파이를 손으로 딱 뜯어서 저를 줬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뜯어서 주는 건 제가 먹었어요. 어릴 때도. 왜냐면 입에 안 들어간 거잖아요. 침이 안 묻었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뜯어서 주는 건 먹었어요. 엄마가 한 입 베어 주고 먹은 건 안 먹었지만. 근데 엄마가 손으로 뜯어서 줬기 때문에 그때는 그건 제가 마음속으로 이거 먹어도 되네라고 생각했지만 제가 그걸 안 먹었습니다. 왜 안 먹었냐면 엄마가 지금 완이 엄마랑 수련이 엄마를 아마 둘이 다 불렀나 한 명만 불렀나 그랬는데 불러가지고 지금 보여주려고 그러잖아요. 신기한 걸. 그런데 제가 그때 그걸 먹어버리면 엄마가 무안해지잖아요. 그래서 안 먹었습니다. 이거 얘기하면 사람들 전부 다 거짓말해 그래. 웃기고 있네. 다 그래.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엄마한테 했어요. 엄마한테. 엄마가 깜짝 놀라는 거야. 그때 제가 앉아 있었던 거실이랑 그때 테레비까지 기억하는 거야. 그 유모차가 아니지. 그 보행기 이제 동그란 거 끌고 다닐 때 앞에 그 무지개로 된 거 동글동글한 거 그거 색깔까지 다 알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뿐만 아니라 다른 기억에서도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되게 어른스러운 생각? 그러니까 막 형이 막 와서 이제 막 저번에 뭐 되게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제가 되게 무서워했단 말이에요, 어릴 때. 그런데 형이 막 또 친구들 와서 얘 야 이거 봐봐, 내 동생 여기 올라가는 거 되게 무서워한다, 봐봐 봐봐 그랬는데 거기는 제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안 높았거든요. 근데 형이 막 재밌어하니까 일부러 올라가서 무서운 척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때가 몇 살이었냐면 유치원도 들어가기 전이었어요. 그렇게 생각이 어른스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생각하는 거지. 뭐 유치원 들어가기 전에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보행기 끌고 다닐 때 그런 엄마 친구 왔을 때 엄마가 무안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는 거의 환생 수준이 아니. 적혀있는 문구를 읽는 것도 재미예요. 사륜 코일 스프링. 아, 스프링은 스프링이지 무슨 코일 스프링이야. 내구성, 정밀성을 위한 볼트식 조립 키트. 뭐야. 최근 급증하는 자동차 인구의 증가와 함께 다양한 스피드카가 선을 보이고 있다. 아, 이때가 그 우리 지금 나이 40 넘으신 분들 알 거예요. 그 학교에서 그 선생님들이 집 얼마나 잘 사나 이렇게 조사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집에 차 있는 사람 손 들어. 그래서 손 들잖아요. 차 있으면은 부자라 그랬어요. 그때는. 차 있으면. 그때 저희 아빠가 로얄살롱 끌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집에 차 있는 사람이 반에 한 3, 4명? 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로얄살롱 그 당시에 또, 고급차죠. 그랜저 바로 밑이었는데. 그래서 그게 기억이 납니다. 이때는 차만 끌고 다녀도 부자였지.
스피드카는 힘과 순발력 그리고 최대한 공기 저항을 억제하기 위하여 보디 자체를 최대한 지상에 밀착시키고 에어로 타입 유선형 보디를 이루어 그 모습이 마치 표범과 같은 흡사함을 지닌다. 로드러너 버기카는 버기카 시리즈 중 가장 와일드한 모습의 자동차이다. 근데 앞으로 움직이지도 않는데 무슨 공기저항이 필요해. 아니 이게 태엽으로 가 모터로 가. 앞으로 움직이지도 않는데. 응? 재질 폴리스틸렌. 아, PVC 바퀴라고 표현해놨네요. 또 PVC 바퀴라고. 야, 이거 참 표현이 원색적입니다. 상자의 겉그림을 참고로 스티커를 붙여준다. 이때는 스티커가 아니라 스티카라 그랬죠. 이거는 조립을 이제 못하고 요거 똑같은 제품을 하나 더 사게 되면 그때 조립을 해야겠어요. 이렇게. 플라스틱 상태가, 플라스틱 안 부러집니다. 상태 좋습니다. 이거 상태 좋고. 아, 진짜 이거 한번, 제가 원래 움직이지 않는 건 안 사요, 자동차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특별히 산 거죠. 지금 아수라다나 저기 뭐 타미야에서 옛날에 안 움직이는 거 정밀모형 많잖아요, 자동차. 근데 그건 안 삽니다. 안 움직이는 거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안 움직이는 건, 자동차가 안 움직인, 배랑 자동차 안 움직이는 건 절대 안 샀어요. 움직이지 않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 5살 때부터 그랬어요. 그건. 차라리 로봇을 산다 이거 생각을 했지. 왜냐면 아니 안 움직이는 자동차를 모터로 사? 차라리 로봇으로 사지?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밀 모형은 진짜 막 저기 막 타이타닉 같은 거 아니면 거의 안 샀어요. 요거는 이제 레어템으로 보관을 해놓고 똑같은 상품이 오면은 그때 조립하는 걸로. 아, 이거 조립, 그냥 근데 조립을 안 해도 이 스프링으로 이게 그때 이거 들고 막 쿠션 막 했던 그 기억만 나는 것만으로도 이제 엄청난 행복이죠. 원래 우리는 이렇게 가끔 있는 행복감을 느끼려고 사는 거죠. 아, 요 스프링 대랑 중일 이것도 기억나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되게 오래 가지고 놀았어요. 이 스프링을 보니까 아, 기억이 확 이제 머릿속 깊숙한 곳에 잠겨져 있던 그런 어떤 기억들이 쫙 올라옵니다. 이 마당에서 이게 이제 뒤에 쿠션이 있고 하니까 손으로 이렇게 굴리면서 흙마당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 그 흙에서 되게 많이 가지고 놀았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되게 튼튼했어요. 근데 그렇게 흙에서 막 이렇게 굴리고 해도 잘 안 부러졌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가지고 놀았죠. 되게 오래 가지고 놀았어요, 이게. 근데 지금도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플라스틱이 되게 단단합니다. 되게.